지난주 두 번에 걸쳐서 그 십자가 시리즈 설교를 우리가 들었습니다. 그 첫 번째 것은 음, 우리는 먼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포로가 되어야 한다. 그래야 진짜 그리스도인이다. 이런 내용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 설교 제목은 십자가에 점령당하기, 내 자신이 십자가에 점령당해서 십자가의 포로가 되어야 한다. 이런 메시지였습니다. 그 두 번째 것은 그렇다면 십자가에 점령당해서 어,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 음, 이제 그 첫 번째 그 삶에 대한 내용으로서 이런 주제였는데 그 길은 바로 십자가 자랑하기. 십자가를 자랑하는 삶이 바로 그리스도인으로서 특히 겸손히 살아갈 수 있는 길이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자가의 포로가 되어서 살아가는 그런 그리스도인의 삶으로서 두 번째, 세 번째가 남았는데 이제 두 개가 남은 것이죠. 그것은 십자가 전하기, 그리고 십자가로 살아가기. 오늘은 이 두 개 중에 첫 번째 것으로서 십자가 전하기, 다시 말해서 십자가를 전하며 사는 삶의 중요성에 대한 그 내용을 오늘 말씀드릴 것이고, 이번 주말에 있을 송구 영신예배에서 십자가로서 살아가는 삶의 중요성을 다룬 후에 십자가 시리즈 설교 전체를 마감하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전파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음, 지난번에는 십자가를 자랑하기, 그러니까 어떤 그 attitude, 우리의 삶의 자세에 대한, 개인적 삶의 자세에 대한 이야기였다면, 오늘은 조금 더 적극적으로, 개인적으로, 집단적으로, 교회적으로 십자가를 전파하는 것, 이 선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이걸 배우는데 그걸 깨닫기 위해서 특히 오늘 이 본문의 안내를 잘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 주제를 이런 식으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일 절, 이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여기 보면은 과거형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이 고린도전서를 썼을 때는 고린도 교회를 목회하고 그 교회를 떠난 지 약 사, 오 년 뒤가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지금 목회를, 이 교회 목회를 다 마친 후에 이미 떠난 교회인 고린도 교회를 더 잘 돕기 위해서 나중에 사, 오 년 뒤에 이 편지를 쓰고 있다는 사실이겠죠. 그렇다면 바울은 지금 고린도 교회에서 목회했을 때 과거의 경험을 회상하고 있는 중인데, 그 과거의 경험을 회상하는 핵심의 포인트가 뭐냐면 한마디로 이겁니다. 별로 좋지 않은 이야기인데 그때 당신들 참 교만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비난을 위한 비난은 아니고 어떤 팩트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때 당신들이 내가 목회할 때 그랬었다. 근데 그게 뭐냐? 당신들 참 되게 교만했었다. 그럼 바울이 지금 회상하고 있는 고린도 교회의 교만은 어떤 것인가? 짧게 말하면 그것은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지적 교만입니다. Intelligent arrogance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지적 교만. 특히 여기에서 이 지적이다, intelligent라는 이 단어에 주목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교만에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나름대로 근거가 있고 체계가 있고 또 하는 말들을 들어볼 때 참 합리적이다라는 이런 느낌을 주는 그런 교만이 바로 지적 교만이에요. 그럼 이 지적 교만이 뿌리라고 한다면 거기에서 나오는 열매들은 뭐냐면 많은 말들입니다. 결국 지적 교만은 교회 내에서 많은 수다쟁이들을 만들어낸다는 뜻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를 읽어보면은 고린도 교회 안에 실제로 많은 수다쟁이들이 있었고요. 그것도 몇 명만 떠든 것이 아니라 그룹을 지어서 많은 말들을 만들어내었던 교회가 바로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이처럼 심하게 지적인 교만에 빠져 있었다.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참 고상한데도 교만한 것이 있습니다. 이런 것은 당하는 자 입장에서는 정말 견디기 힘든 것입니다. 일 절 보시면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하지 않았다. 이게 바로 그런 분위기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얼마나 힘들었겠는가. 하도 말들을 잘하는 사람들 앞에서 목회를 해야 됐으니 얼마나 힘들었을까 상상이 가실 줄 압니다. 삼 절 역시 그 이야기입니다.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 내가 너희들을 목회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다.
심히 떨 정도로 그들의 그 많은 말들 때문에, 그들의 교만 때문에 정말 몸이 덜덜덜 떨 정도로 힘들었다, 그 이야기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사, 오 년 뒤에 바울의 귀에 들려오는 바, 그때도 문제가 되었던 것이 지금도 그 교회의 문제가 되고 있는 셈인데, 그게 바로 지적이며 이성적인 그들 안에서 여전하게 활동하고 있는 고상함, 교양미 넘치는 그런 수다였던 것이죠. 사 절, 오 절이 지금의 그들의 현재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였다. 내가 그때 목회하고 복음을 증거할 때 내 말, 내 전도함에 어떤 설득력 있는 그런 멋진 말로 했던가 아니었다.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했었다. 오 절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말의 지혜에 복음의 뿌리와 열매가 있는 것이 아니라, 삶의 변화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에 있는 것이 바로 복음이 가지고 있는 그 탁월한 힘이다. 그걸 그때 내가 너희들에게 보여주지 않았던가, 이런 이야기인 것이죠. 그때 그랬는데 지금도 그런다는 소식이 들린다. 그래서 내가 등장시키고 싶은 것이 뭔가? 그게 바로 십자가다. 이 절이죠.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그때도 작정하였지만 이 말은 지금도 다시 작정하겠다. 그 이야기인 것이죠. 그래서 교회가 말로써 문제가 많아질 때는, 또는 교회가 어떤 지적인 교만으로 가득 찬 분위기로 갈 때는 그런 분위기가 있을 때가 있습니다. 교회가. 그럴 때 반드시 필요한 처방약으로서는 이 십자가의 단순한 진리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현대 교회들이 가장 많이 닮아있는 교회는 역시 신약성경의 고린도 교회입니다. 그래서도 현대 교회들한테는 이런 십자가의 단순성, 십자가가 가지고 있는 어떤 야성, 그리고 십자가가 가지고 있는 어떤 거친 모습들, 여러분 실제로 그러지 않습니까? 십자가가 이렇게 뒤에, 우리 교회는 그래도 굉장히 단순한데 십자가 자체를 치장하는 교회들이 참 많거든요. 근데 실제 십자가를 보시면 어때요? 그 안에 굉장히 거친 모습들이 많습니다. 추하고 더럽고 아주 피가 흥건하고 굉장히 거친 모습이죠. 이런 것들에 현대 교회들이 별로 호감을 갖지 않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대표적으로 어떤 화려함 같은 것이 저는 그런 거라고 봅니다. 왜 다들 그렇게 화려한지 모르겠어요. 교회 건물부터 온갖 시설들 지나치게 화려하고 수많은 장식들이 달려있고 심지어 그 안에서 드려지는 예배마저도 멋있고 화려하고 팬시하고 강단에서 목사들까지도 그저 다 화려해요. 특히 한국 방문하면서 그걸 많이 느꼈습니다. 이런 모습들이, 이런 모습들이 여러분, 과연 이 교회의 머리 되시고 이 교회의 출발점이 되시는 우리 주님께서 진짜 원하셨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그 주님이 우리의 이런 모습을 원하셨을까? 전 아무리 생각해봐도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 점에서도 저는 고린도 교회가 성경에 있어준 점이 역으로 더 고마워요. 왜 그런가? 이 교회가 우리의 지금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다 보여주니까. 그리고 그런 고질병들을 고칠 수 있는 유일한 길인 십자가를 증거하고 다시 생각하고 증명할 수 있도록 오히려 그 필요한 환경들을 이 고린도 교회가 여러 각도에서 제공을 해주니까 이 고린도 교회가 현대 교회들에게 이 성경을 통해서 있어준 것이 오히려 참 역설적으로 고맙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가요. 고린도 교회, 이러한 잘못된 추구성이 또다시 그 교회 내에서 문제를 일으키고 있음을 알고 있었기에 사도 바울이 이 지점에서 다시 이 점을 강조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 강조점이 이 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이 작정은요, 굉장히 강한 결단의 동사의 의미입니다. 이래서도 이 구절은 신약성경에서 매우 유명한 구절이 되고 말았습니다. 사도 바울이 일 장에서 그토록 수없이 강조했던 십자가의 도의 단순함 하나로서 신앙생활의 모든 것의 마지막 period를 찍는 최고의 구절이 바로 이 구절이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그 어떤 경우든 전에도 그랬던 것처럼 앞으로도 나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어떤 다른 걸로는 어떤 종류의 목회와 선교를 접근하지 않겠노라는 그의 진실한 고백이 바로 이 이 절입니다. 그때도 그랬지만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이건 변치 않는다. 십자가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했다. 그렇다면 보세요. 현대교회도 마찬가지죠. 이천 년이 흘렀지만 현대교회, 수많은 교회 역사 가운데 많은 변화가 있었고 많은 나름대로 수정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의 이 교회마저도 그리스도의 십자가 하나면 충분하다는 거예요.
십자가 자체가 그 외의 다른 것들을 추가적인 장식품들을 필요로 하지 않기 때문에 교회는 십자가 하나로 충분한 거예요. 필요로 하지 않게 요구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그런데도 우리는 십자가의 이 단순함에 뭔가를 자꾸 더하려고 애를 쓰죠. 그러나 교회들이 십자가의 단순함 바깥으로 삐져나가기 시작하면 그 순간부터 교회는 함께 위기에 빠진다는 거예요. 이걸 알라는 거예요. 그래서도 솔직히 제 생각에는 현대 교회가 너무 복잡해졌다고 생각을 해요. 교회 강단에서도 십자가를 추구하는 복음의 그 단순함에서 벗어난 다른 이야기들을 이 그 다른 이야기들이 그 자리를 차지해 가고 있어요. 별로 좋지 않은 신뢰이지만 이 강대상에 무슨 종교적인 만담거리들을 나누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이 강단이 무슨 유튜브 인기 강사를 만들어내는 장소는 아니지 않습니까? 설교학 이론에요, 그리스도 중심적 설교라는 이론이 있습니다. Christ-centered sermon이라는 게 있어요. 무슨 이야기냐면 구약성경, 신약성경 어디를 어떤 본문을 가지고 설교를 하든 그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어야 된다는 그런 의미인 것이죠. 풀어서 말하면 성부 삼위일체 하나님 아시잖아요. 성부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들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 주신 이 구원의 역사를 알리는 이 일이 이 강단에서 외쳐져야 되는 우리의 설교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은 이 일에 전념하십니다. 이것은 이번 주 송구영신 예배 때 더 이야기할 거예요. 성령의 역할이 뭐냐면 이 구원의 사실을 우리에게 알리는 일이에요. 그래서 이 강단에서는 인물로는 예수 그리스도, 사건으로는 그분의 십자가가 강조되어야 한다. 교회는 반드시 그래야 되고 교회 강단도 반드시 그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설교와 가르침만 그래야 되는가? 아니죠. 우리의 모든 사역들도 그래야 돼요. 교회 사역들도 십자가의 원리와는 무관한 어쩌면 그 사역 자체가 목표가 되어버리는 그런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런 상황 속에서 어쩌면 그 사역 자체가 목표가 되어버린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절절하게 외쳐야 될 고백은 바로 이 이 절이에요. 이것은 사도 바울 개인적인 고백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우리 교회의 고백이 되어야 돼요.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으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는 이 작정이 매 순간, 매해, 매 주일마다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고백을 하고서 바울이 앞 입장, 앞 일 장에서 했던 이야기를 또다시 반복해요. 또 이야기합니다. 육 절. 앞에서 했던 이야기입니다. 일 장에서. 그러나 우리가 온전한 자들 중에서는 지혜를 말한다. 지적인 교만에 빠져서 엉뚱한 이야기를 하고 멋있게 포장해서 수많은 신앙 주변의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은 온전한 자들이 아니란 이야기겠죠. 근데 온전한 자들 중에서는 지혜를 말하는데 이는 세상의 지혜가 아니다. 또 이 세상에서 없어질 통치자들의 지혜가 아니다. 오직 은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으로서 곧 감추어졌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이토록 십자가가 위대한 이유가 결국 다 무엇 때문인가? 여기서 다시 말해요. 십자가는 하나님의 가장 탁월한 지혜였기 때문이다. 앞 일 장에서 그 이야기를 했었어요. 일 장 이십이 절 기억나시죠? 유대인들은 표적을 구해요. 헬라인들은 지혜를 찾아요. 유대인들은 어떤 표적과 기적이 있어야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서 메시아로서 맞아들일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런 표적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십자가가 표적이 되어야 될 텐데 십자가가 표적이 아닌 거예요. 어떻게 우리의 메시아가 그렇게 저런 십자가라는 표적을 가지고 우리 앞에 등장할 수가 있겠는가? 헬라인들은 지혜를 원해요. 그토록 고상한 지혜를 원하지만 십자가를 보면은 지혜가 아닌 것 같아요. 그들은 그러지만 이십삼 절, 일 장 이십삼 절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들에게는 거리끼는 것이고 이방인들에게는 미련한 것으로 보이지만은 십자가는 하나님의 지혜요 하나님의 능력이다. 그 이야기를 이미 했었죠. 근데 다시 여기서 이야기합니다. 만세전에 미리 정하시고 그 후에 하나님은 때가 되자 드디어 온 천하에 자신의 지혜를 한꺼번에 다 드러내셨던 거죠. 그 지혜가 뭐냐는 거예요. 때가 되자 어떤 하나님의 꽉 찬 그때가 오자 하나님께서 그 지혜를, 탁월한 지혜를 온 세상에 다 드러내셨는데, 다 reveal, disclose, 다 계시하셨는데 그게 뭐냐? 그게 바로 십자가다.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다 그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주님의 십자가 하나님의 가장 탁월한 지혜였다. 그래서 이 시대 통치자들이 만일 이 하나님의 계시의 비밀을 알았더라면 어떻게 영광의 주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았을까? 못 박지 않았을 것이다. 근데 그들은 몰랐다. 팔 절. 결국 십자가를, 십자가에 그리스도를 내주고 말았죠.
하지만 반대로, 반대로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 반대로 성령의 지혜를 받은 자들은 이 비밀을 온전히 깨달았다. 십 절. 오늘 말씀은 아닙니다만은 이번 송구영신 예배 때 보겠죠. 오직 하나님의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의 지혜를 받은 자들은 이 비밀을 온전히 깨달았다. 그들은 십자가를 믿음으로 받아들였다. 그래서도 우리에게 이것만큼 놀라운 은혜도 없을 것이다. 이런 이야기겠죠. 성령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이 비밀을, 이 하나님의 지혜를 깨닫게 되었으니 이것만큼 놀라운 일이 어디 있을까? 그럼 그 주인공들이 누군가? 바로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여러분 자신들이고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바로 그들이다. 그 이야기죠. 오늘 배운 대로 인간의 이성으로는 십자가의 복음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자꾸 드리는 말씀이지만 오히려 더 거부하고 싶고 아주 흉측한 사건이 바로 십자가 사건이죠. 내 메시아가, 우리의 왕이 어떻게 이토록 잔인한 형틀 위에 이런 마음을 들게 하는 것이 십자가니까. 하지만 성령의 도우심으로, 성령의 도우심으로 이토록 흉측하게만 보이던 십자가가 내 영혼을 울리고 내 삶을 회복시키는 은혜와 영광의 사건으로 비춰지기 시작하는 거죠. 놀라운 인생의 반전이죠. 십자가는 그래서 인류 최고의 반전의 사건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보자면 여러분의 인생의 이 기둥을 흔드는 그런 사건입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만 더 생각을 해보자면 이런 반전의 사건들이 지난 이천 년 동안 왜 이토록 거침없이 계속해서 반복되어 왔을까? 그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그 이유는 뭐냐? 십자가의 이런 소식을 들은 이들 안에서 이런 성령의 도우심의 반전의 변화 현상들을 계속해서 역사적으로 경험해 왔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도 말이죠. 십자가를 중심으로 하는 이 복음의 전파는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교회에서 매우 매우 중요한 것이죠. 교회는 선포의 기관입니다. 이 세상을 향해서 뭔가 선포를 해야 되는데 그 선포의 핵심 내용이 뭐냐? 바로 이 사건이죠. 그리스도께서 오셨고 그분이 십자가에 죽으셨고 그 사실을 믿을 때, 이 탁월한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들일 때, 내 것으로 받아들일 때 인생의 반전이 일어난다는 이 사건을 지속적으로 전하는 기관 바로 교회인 거죠. 그리고 선교적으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사명인 것이죠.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이 대표적인 인물이죠. 일 절, 이 절 다시 돌아갑니다. 너무 중요한 구절이니까 자꾸 읽는 거죠. 일 절, 이 절 형제들아 내가 너희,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그럼 뭘 대신해서 뭘 가지고 이야기했느냐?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아무것도 전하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다. 만약에 보세요. 만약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만약에 사도 바울이 그때 사, 오 년 전에 그 교회에서 목회할 때 마음이 변했더라면 어땠을까? 목회하다 보면 그런 일이 생겨요. 교인들이 너무 교양미가 넘쳐요. 그 교양미를 충족을 시켜주고 싶어요. 우리 교회는 석박사가 절반 이상이다. 뭐 이런 교회들도 있더라고요. 그걸 강조하는 교회가 있어요. 얼마나 교양미가 넘치겠어요. 그러면 그걸 충족시켜, 충족시켜주고 싶은 마음이 목회 가운데, 목회자 마음 가운데 든단 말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마음이 변해서 십자가 말고 더 아름답고 지혜의 말로서 목회를 접근했더라면 어땠을까? 상상해 보세요. 저는요, 목회자로서 이게 어떤 건지를 잘 알고 있어요. 이제 미국 목회 거의 삼십 년 해가는데 솔직히 목회자가 제일 위축되고 놀라는 때가 바로 이런 때예요. 교인들이 자기의 요구사항을 밀고 들어올 때입니다. 목사님 그거 말고 이거예요, 이거예요. 그래도 우리가 이건 해야죠. 목사님 설교 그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이런 음성을 들을 때, 특별히 그렇게 말하는 그분이 그 교회에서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그런 분일 때는 더 심하게 위축되는 것이 인간인지라 사실입니다. 젊을 때 그런 경험을 했어요. 심지어 그런 말 탁 들으면요, 땀이 나고요, 일단. 어떻게 그렇게 순간적으로 땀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소화가 갑자기 안 되고. 하지만 감사하게도, 감사하게도 개인적인 겁니다. 이제는요, 이런 걸로 별로 안 놀래요. 나름 목회 연륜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뭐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예요, 이제. 안 놀래요, 여러분. 그럴 때 솔직히 목회자만이 아니라, 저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이 구절을 향해서 바울의 이런 심정으로 되돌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심정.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했다.
교회는 십자가를 전해야 돼요. 아니요. 교회는 십자가만을 전해야 돼요. 왜죠? 왜냐하면 이 십자가의 소식에 압도될 미래의 신자들의 탄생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그랬던 것처럼 앞으로도 그런 일이 벌어지도록 하기 위해서, 바울처럼 여러분들처럼 이 십자가의 소식을 듣고서 자기 인생에서 전격적인 방향 틀기가 이루어지는 일들을 계속해서 목격을 하려면 이 교회가 뭘 전해야 될까? 십자가만을 전해야 된다. 교회의 사명 뭐죠? 단순히 말합시다. 십자가만을 전하는 거예요. 오늘은 성탄주일이죠. 좀 이상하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어요. 성탄주일. 성탄절에 웬 십자가? 그래도 오늘의 주제는 역시 십자가입니다. 왜죠? 이 질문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이 무엇 때문에 이 세상에 오셨을까? 무엇 때문이죠? 아주 심플하게 이 질문에 대답하자면 그것은 한마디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십자가에 자신의 목숨을 던지심으로써 여러분들을 죄에서 구하시기 위해서 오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날을 기념하고 축하하고 감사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부터 우리 교회가 할 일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우리 크로스포인트 교회는 제발 우리 교회 자체를 전하는 교회가 아니었으면 해요. 이제부터 우리 교회는 여러분의 두 목회자를 전하는 교회가 아니었으면 해요. 그리스도를, 십자가를 증거해야 되는데 교인들이 자꾸 자기 교회 목사를 증거하는 거예요. 그러지 말자고요. 그리고 이제부터 우리 교회는 어떤 종교적 문화만 덩그렁 남기는 그런 교회가 아니어야 됩니다. 유럽의 교회들이 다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다 여행 다니시지 않습니까? 멋진 건물만 남았어요. 물론 예술적인 작품 가치로는 뛰어나요. 근데 그 안에서 관광만 당하는 그런 교회, 그 안에서 하나님을 향한 진심의 예배가 드려지고 있는가 의심케 하는 그런 장면들, 종교적 분위기만 덩그렁 남는 그런 수많은 유럽의 교회들, 유명 관광지 다 멋진 교회들을 끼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죄송하지만 우리 한국 교회들을 포함해서 현대 교회들이 이렇게 가고 있음을 부인하기 힘들다는 거예요. 교회의 문화, 그 교회는 가면 이런 문화가 있어. 뭐 있을 수 있죠. 하지만 그게 전부면 안 되죠. 어떤 그 교회 컬처를 우리가 남기는 거 아니잖아요. 종교적인 어떤 분위기만 있으면 되는가요? 그거 아니죠. 그런 교회 말고. 여러분 그런 말이 있어요. 잘 들어보세요. 모든 것이 기독교적인 데서는 그 어떤 것도 기독교적이지 않다.
그 도시를 가봤는데 모든 게 기독교적이에요. 근데 진짜 기독교는 그 안에 없는 거예요. 문화예요, 문화. 분위기예요. 그 교회 가면 신앙적 분위기는 있어. 하지만 진짜 우리가 절절하게 붙들어야 될, 우리가 고백해야 될 삶의 가장 핵심과 중요성을 담고 있는 그 이슈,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신가, 성령이 활동하시는가, 그건 없다면 교회가 아닌 거죠. 맞지 않아요? 너무 거칠게 이야기하나요? 근데 사실이죠. 분위기, 문화 이거 아니에요. 이런 건 정말 아니어야 돼요. 이사야 일 장 보면 알 수 있어요. 이사야 일 장 보시면 지축을 흔드는 이야기가 많이 나와요. 숙제 드려요. 오늘 집에 가셔서 이사야 일 장을 읽어보세요. 수많은 예배가 있고 수많은 종교의식이 있고 수많은 제사장이 있고 이사야 시대에 매일 번제가 타오를 정도로 성전이 활발하게 움직이는 그런 장면들이 있었지만 이사야가 뭐라 그래요? 거기서 너희들이 성전 마당만 밟고 와. 여기서 예배드리고 나가서 수많은 부정과 부패를 일삼는 그런 삶을 산다면 하나님은 여기 살아계시지 않는다. 그런 뼈아픈 이야기를 하죠. 어쩌면 그런 분위기 더 이상 아니어야 돼요. 이 성탄절에 다시 한번 각오하자고요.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는 그런 여러분 자신과 우리 교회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십자가를 전하는 교회. 어느 교회죠? 바로 우리 크로스포인트 교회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성탄절에 떨리는 심정으로 주님 앞에 섭니다. 십자가의 주님 앞에 섭니다. 사도 바울의 이 고백이 우리 자신의 고백이요 우리 교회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전하지 아니하기로 작정하는 그 작정의 마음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십자가의 거친 모습 앞에 눈물 흘리며 감사히 설 수 있는 우리의 삶의 자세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야성을 잃어버리고 본질을 잃어버리고 어떤 외적인 분위기만 덩그렁 남기는 그런 방향으로 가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 크로스포인트 교회 이천이십삼 년도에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충성하고 그 십자가로서 살아가며 십자가의 본질 앞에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영적 야성이 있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일어서.